필터를 고르는 중. 으. 아하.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히. 갑작스럽게 켰습니다. 호호하하 히히 우아 히허 히. 아, 이게 제일 뽀샤시하구만. 저는 지금 도쿄에 도착, 어? 연결이 불안정하다네? 제 도, 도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도쿄래. 오사카에 내일 팬미팅이 있어서 오사카에 왔고요. 지금은 어, 잠깐 밥을 먹고 호텔에 갔는데 뭔가 허전한 거야. 그래서 모스버거에 와서 버거를 시키고 버거를 싸서 호텔에 가서 먹으면서 편집을 할 거예요. 네, 안 춥네요. 날씨가 되게 많이 풀렸나 봐요. 여기도. 한국이랑 날씨는 똑같은 것 같네요. 제가 모스버거 지금 처음 먹어봐서 어머, 음, 처음 먹어봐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오늘따라? 뭔가 기내식도 먹고 밥도 먹었는데 방금 먹었는데 이상하네. 어? 됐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굉장히 친절하시네. 문까지 열어주셨어. 일단 지금 샀습니다. 모스버거. Hello everyone. 아! 어제 팬미팅 와주신 분들이 계신가요? 어제 팬미팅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재밌었었으면 좋겠네요. 예예.
그 제가 어제 세블, 세블링스랑 세블링스랑 또 뭐야 그, 그 뭐지? 러브락. <laughs> 나 왜 이렇게 세블링스랑 러브락의 이름이 왜 이렇게 헷갈릴까요? 뭐 여튼간에 세블링스랑 러브락을 처음 선보여 드렸는데 어, 멋있었나요? 괜찮았나요? 네네. 하, 날씨 좋다. 음. 제가 오늘 그 브이로그를 올렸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편집하는데. <laughs> 와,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네, 지금 잠깐 켰습니다. 그냥 또 어제 팬미팅도 했고 끝나고 나서 못 켰어가지고 네, 안부 인사차 켰어요. 썸네일 제가 만들었습니다. 저 만들기는 제가 만들었어요. 썸네일을 제가 만들었는데 그 이 용량을 줄이는 법을 몰라서 그 용량 줄이는 것만 저희 그 직원분한테 부탁을 해서 줄이고 올렸습니다. 네네네. 편의점에서 마실 거 좀 사고 그리고 하겠습니다. 다들 지금 직원분들 회의하고 계시고 네, 편의점이라서 브이라이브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왜냐면 아까 내가 촬영하려고 여기 왔었는데 찍으면 안 된다 그랬거든. 그냥 좀 주머니에 잠깐 들어가 있어요.
아! <laughs> 최대한 빨리. 안녕하세요. 지금 맥주 사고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알아보신 건가? 저한테 말을 거셨는데 뭐 모르시는 건가? 어디지? 여기다. 어때요? 제 주머니 안은? 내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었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화이팅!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받아도 되는 거. 저 이거 라면 주셨는데. 당황스럽네. 이거 받아도 돼? 어, 네네네. 저 지금 브이라이브 하고 있어요. 왜요? 어? 저 저희 일단 감사드립니다. 방금 주신 분. 네. 안무 영상? I want 안무 영상 찍었어요. 좀 있으면 올라갈 거예요. 아이고, 아닙니다. 저 이제 끌게요. 안녕.
あ、お、多分おさ、これカード持ってないとダメです。
そうですね。
そうなんですよ。
안 돼.
아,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ら
왜? 안녕. 아니, 그게 아니라 다시 내려간다. 이 카드를 댔어야 되는데 내가 카드를 안 대가지고 다시 내려갔어. 내려가야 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저는 이제 잠깐 킨 거고요. 이거 산 거 다 먹고 내일 또 하기 위해서 얼른 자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